지평선이 아름다운 고장 전북 김제. 이곳은 돈사 내부의 먼지와 냄새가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악취 포집 저감기를 설치하고 농장 주변에 방풍림을 심어 악취로 인한 걱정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악취 포집 저감기는 돈사 분뇨 저장조에 오염된 공기를 배기시설을 통해 포집기로 모으고 모아진 공기는 냄새 저감 패드를 통과시켜 정화해 밖으로 방출하는 시스템인데요. 악취 포집 저감기는 분뇨 저장조뿐만 아니라 냄새가 발생하는 곳이면 어디에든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농장에서는 냄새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낡은 지붕과 벽체를 새로 시공하고 돈사 주변에 방풍림도 심었는데요. 이렇게 관리한 덕분에 마을 주민들로부터 냄새 없는 농장, 조용하고 깨끗한 돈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악취 포집 저감기를 설치하고 낡은 시설들을 고치면서 냄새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그리고 울타리 설치와 나무를 심어서 냄새가 밖으로 나가지 않아 지역 주민들과 사이가 좋아졌습니다.
축산 냄새 저감은 많은 농가에서 현재 개발된 다양한 방법들을 실천으로 옮길 때 가능해집니다. 그중 미생물 활용과 바이오 커튼, 그리고 악취 포집 저감기를 설치하는 것은 가장 경제적이고 효율적이며 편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디 많은 농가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환경 친화형 축산업을 만드는 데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